누가 다니는데? 어? 누가 다니냐고? 손 흔드시는 분? 오, 교수님. 어이구, 오랜만이에요. 어? 아이, 뭐, 보니까 뭐, 나하고 연배네. 젊으신 분도 계시잖아. 응, 그렇지만은 그런 소리 하지 말고, 자, 자기소개 해야겠지? 아, 해야지, 이거. 안녕하세요. 저 빛날이에요. 빛날이. 아, 빛날이. 근데 박수가 없다. 어? 고마워요. 아, 빛날이 진짜 좋지. 부모님이 그냥 번쩍번쩍 빛나라고, 응? 지어주신 이름. 아니야. 아니라고? 응. 뭐야 그럼. 뭐 아무리 봐도 뭐 빛나는 곳이 없는데 무슨 빛날이야. 어, 생긴 대로 지어주신 거야. 아무리 봐도 빛나는 데가 없는데. 그렇죠?
네.
아, 나 참. 할, 내 소개할 때마다 이런단 말이야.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. 아, 아, 아.
오.
이래서 이래서 어, 내 이름이 빛날이야.
음.
어.
음.
번쩍번쩍하죠?
네.
고마워요. 아, <laughs> 그래. 아, 좀 보기 흉하니까 좀, 좀 쓰고. 음. 어렸을 때부터 이랬으니 얼마나 참 힘들었겠어? 그러지. 응. 어, 어렸을 때는 좀 그랬는데, 응. 나이 먹어서도 그랬을 것 같아. 아니야. 나이 먹어서는 내가 인기 좋았지. 인기가 좋았다고? 그럼. 이상하네. 아니, 이렇게 번쩍번쩍한데 무슨 인기가 좋았을까? 응. 내가 이거, 이 번쩍번쩍한 이걸로, 응, 응, 응. 이걸로 내 열두 여자하고 사는 거야. 응? 열두 여자하고? 정말? 그럼. 내가, 응, 이런 남자야. 에, 에, 에. 여러분, 열두 여자하고 산대요. <laughs> 믿기세요?
아니요.
아니라고 하는 사람 이백 세까지 살아라. 사람 말도 못 믿고 말이야. 아, 그건 그렇고. 자, 그 비결이 뭐야? 아, 열두 여자가 산다고? 요즘에 말이야. 알아, 알아. 어. 어? 일시기, 이시기, 삼시기. 어, 어, 알지. 어. 그렇지만 나는 안 그래요. 응. 여기서 저기서 다 말이야. 어. 밥 안 먹는다고 난리야. 어, 나 이런 남자야. 어. 아, 그 비결을 배우고 싶다. 배우고 싶죠?
네.
아니, 남자들은 그냥 입만 벌리고 있고 여자가 큰 소리로 해놓고 머리야. 어? 아, 요즘에, 어, 요즘에 다 여자분들은 좀 그런 데 관심이 있어. 응, 그래요? 아유, 죄송해요. 이따 끝나고 오세요. 가르쳐 드릴게. 에헤이, 열두 여자하고 산다면서 무슨 또 작업이야? 에헤이, 이게 작업이야? 아유, 죄송해요. 그러나 저러나 이따 오세요. 아, 끝까지 작업이구먼. 으흐, 좀 그래요. 어. 아, 그런데 열두 여자를 다 기억하고 있어? 그럼 다 기억하지. 그래요? 응. 그러면 첫 번째 여자는? 어, 첫 번째 여자는 응, 각시야. 두 번째는 색시고. 응? 각시 색시? 응. 세 번째는 집사람이야. <laughs> 아니 뭐야, 각시 색시 집사람은 다 똑같잖아. 아니야. 아니야? 응, 응. 내가 기억하기 좋게끔 한 사람씩 그렇게 부르는 거야. 오, 그러는 거야? 응, 응. 아, 그래. 그러면 네 번째는 부인. 어, 다섯 번째는 아내. 아내? 응, 아내. 뭘 아내? 아내! 아내? 아, 나 안 한다. 씨. 아, 아내, 아내. 아, 미안, 미안. 내 말을 잘못 알아들었어. 한 번만 더 그러면 그냥 확 나 안 하고 간다. 아, 미안, 미안. 내가 말을 잘못 알아들어서 그래. 아, 미안하다. 미안, 미안, 미안. 어, 그렇구나. 다섯째가 아내구나. 어. 여섯 번째는 음, 처. 일곱 번째는 마누라. 마누라? 응. 여덟 번째는 여보.
아홉 번째는 당신. 그럼 열 번째는 예편네야. 예편네? 어, 바가지가 장난이 아니야. 아, 아 그렇구나. 열한 번째는 자기, 자기. 어, 열두 번째는 임자야.
음.
뭐야? 그럼 뭐 처음부터 끝까지 한 사람이잖아.
오.
그럼 아우, 기 떨어진다. 그럼 내가 열두 여자하고 살 줄 알았나? 응? 어, 그렇잖아. 여러분, 남자는요 뻥이 심하잖아요. 그죠?
네.
음, 왜 이렇게 가만히 눈만 쳐다보고 있어요?
음. 음.
남자는 본래 뻥이 세요. 그러니까 내도 뻥 한번 쳤죠 뭐. 어, 재밌었어요?
네.
어, 예, 오늘도 멋지고 건강한 하루 잘 보내셨죠? 예, 내일도 모레도 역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세요.
네. 네.
저 갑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